자, 세포 분열에서 관련된 용어는 일단 첫 번째는 분열 전 세포 뭐라고 해? 모세포, 분열 후 세포, 딸세포. 그냥 기본이야, 그거는. 자, 분열 전 세포는 엄마 세포, 모세포. 분열 후에 새로 생긴 세포는 딸세포. 이렇게 되는 거야. 그리고 모든 모세포의 핵상은 2N, 그치? 여기까지는 같이 딱 붙여놔야 돼. 응. 자, 그런데 세포 분열의 종류는 그 다음에 어떻게 결정되는 거야? 이때 형성된 딸 세포가 어떤 종류냐에 따라 결정되는 거야. 무슨 소리냐? 모세포가 분열을 했더니 체세포가 생겼어요. 뭔 소리야? 그럼 모세포는 핵상이 2N, 체세포도 2N. 이 분열은 체세포를 만드는 분열이니까 체세포 분열. 체세포 분열의 핵상 변화는 그럼 2N에서 2N이야. 이렇게 되는 거지. 자, 마찬가지로 모세포가 2차 저차 분열을 했더니 최종 생식세포가 만들어졌어요. 이런 분열을 우리는 뭐라고 불러? 생식세포 분열이라고 부르지, 기본적으로는. 근데 모세포의 핵상은 뭐야? N, 아니 2N, 그치? 생식세포의 핵상이 N. 그러면 염색체 수가 반으로 줄었잖아. 반으로 감소했으니까 감소분열. 어? 같은 말이야. 그래서 생식세포 분열과 감소분열은. 그러나 시작과 끝 결과는 알 수 있는 거잖아. 체세포 분열 결과 염색체 수의 변화 없어. 감소분열 결과 염색체 수도 DNA 양도 반으로 줄어드는 거야. 그치? 이미 말뜻 안에 내포되어 있는 의미들을 좀 놓치지 말라고. 저 정도만 이해를 해도 문제를 접근할 때 좀 퉁퉁퉁 쉽게 쉽게 접근할 수 있으니까. 알겠어? 응. 그러면 체세포 분열 결과 일어나는 현상은? 그 결과? 단세포 생물은 뭐가 일어났니? 생식. 왜냐면 단세포 생물이니까 세포 하나가 몸 전체 아니요. 근데 분열을 했더니 세포가 두 개가 된 거잖아. 그래서 단세포 생물에게 체세포 분열은 생식인 거야. 무슨 생식일까? 무성생식이지. 다세포 생물에 있어서 체세포 분열은 무슨 의미니? 생장. 몸이 자랄 때, 그치? 우리는 세포수를 늘리는 방식을 택했다고 했어, 그치? 또 하나, 재생. 엎어져서 까져서 피났는데 평생 피나진 않아. 왜? 새로운 세포들이 채워지니까. 응. 그런 것들이야. 자, 그 다음 생식세포 결과 뭘 만들까?
생식세포 만들어, 말 그대로. 근데 이거는 누구에 해당하는가? 대부분은 다세포 생물에 해당하는 얘기야. 다세포 생물에 생식세포를 만드는 거고, 그게 사람이라면 생식세포가 뭐가 있는 거야? 남자는 정자, 여자는 난자, 이런 걸 만든다는 거지. 됐어? 그럼 모세포는 2N 2여야 되잖아. 따라서 핵상이 N인 세포는 분열할 수 있어, 없어? 못하지. 2N이 아니잖아. 그런 거야. 그렇다고 2N이라고 해서 다 분열하는 건 아니지만 말이야. 그치? 최소한 N인 애는 분열할 수 없어. 됐니?